잠깐만, 나 몇 명인지 한번 봐줄게.
뿌리 뿌리 반디 뿌리 뿌리
아,
뿌리 뿌리 반디 뿌리 뿌리.
나는 왜 안 나오지? 내, 내 이 몸통만 나오고.
<laughs>
나 이 아이콘이 어딨어? 이, 이 라이브 어딨어, 나?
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언니들 안녕.
어, 어, 어.
안녕.
잠시만요.
안녕.
어, 어, 안녕. 잠깐만, 몇 명 들어왔어요?
이백십 명 들어오셨습니다.
어, 그럼 야, 그럼 인사해야지.
오.
잠깐만. <laughs> 자, 인사드릴게요. 밴딧
Be ambitious.
안녕하세요, 밴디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밴디트입니다.
밴디트입니다. 야하. 네, 여러분, 저희가 뭐지, 이번에 막방, 저희 정글 막방이 끝났어요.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 다들 일단 너무 건강하게 마무리해줘서 너무 고맙고요.
아!
자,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 번씩 합시다.
저요.
네.
끝은 시작이다.
맞죠? 그거 맞죠? 또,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죠.
네.
맞아요.
또 다른 분?
저요.
네.
이제 또 시작이다.
아, 그쵸. 또 다른 시작을 또 한 번 의미하죠.
그쵸.
자, 또 다른 분?
네. 또 다른 분?
네.
어, 끝과 시작은 함께한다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아, 그쵸. 항상 공존하는 거죠.
저요, 선생님.
네.
네.
뭐야, 내 차례야.
우리 반딧불들은 똑똑해서 알아들을 것이다.
아, 그러니까 이시명 학생은 조금 조용히 할 필요가 있어요.
네.
네.
네, 자, 엄정우 학생.
네.
네, 임 정글의 퀸이었지만 이제는 멋있는 사람들이다. 이제
아,
아, 네, 그쵸,
멋있는 사람들이 될 거다.
네, <laughs> 어, 네.
그쵸. 네, 정이연 학생.
저는, 저는 할 말이 없네요. 모두들 다 이렇게 풍족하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행복합니다.
네, 맞아요.
네. 어, 일단은, 자, 다시 한번 <laughs> 너무 고맙고요.
네.
저희 또 한번 달려야죠. 네.
그럼요.
우리 반딧불들 뭐라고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
아, 그러니까요.
네, 맞아요.
아까 지금 한 십 분째 못 찾고 있어요.
횡, 또 활동해. 나 행복회로 돌린다. 네, 돌리세요.
네, 돌리세요.
윙 윙.
윙.
위!
네, 다 같이 돌려요. 윙.
아, 예, 나온다.
오.
어.
네, 오늘은 정글 막방이고요. 네, 오늘 정글 막방이에요. 정글 막방.
네, 정글 막방.
네.
근데 아쉽고 슬프긴 한데 슬프진 않네.
맞아요. 별로 안 아쉬워요. <laughs>
진짜 안 아쉬워요, 여러분.
근데 뭔가 되게 되게 어 정말 애착을 가지고 준비했던 정글이어가지고 뭔가 사주 너무 열심히 한 무대 한 무대 준비해서 아쉽긴 하지만 시원섭섭?
응. 음. 어, 맞아요.
음.
어, 맞아.
그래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그만큼 뭔가 진짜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구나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너무, 그러니까 생각하면서 이렇게 막 무대를 할 때 저희가 고뇌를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럴 겨를이 없이 흘러갔나 싶어가지고 좀 아쉽기도 해요.
맞아, 맞아.
맞아요.
아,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
음.
어, 네.
했어요. 우리 반딧불이들이 응원법을 한 번이라도 이렇게 같이 했었으면 너무 신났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
음.
맞아.
그쵸.
아, 빨리 건강한 세상이 찾았으면 좋겠네요.
어, <laughs> 그쵸, 그쵸. <laughs> 역시 공주님 다우십니다.
아, 그래.
찾아올 거야. 우리는 건강해질 때까지도 할 거고 건강할 때도 할 거니까.
음. 그쵸. 건강 안 해질 틈이 없죠.
틈이 없죠, 저희는 틈이.
그리고 저희 이번 활동으로 또 되게 의미 있는 경험을 했잖아요. 또 일 등 후보라는
맞아. 일 위 후보.
아, 맞아요.
<laughs> 몇 번을 말, 너무 기뻐서 그래요.
맞아요.
몇 번을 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, 네, 저희 진짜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절대로 잊지 못할 활동이 될 것 같아요.
맞아.
진짜.
진짜.
<laughs>
Don't forget.
<laughs>
Don't
Don't forget.
Don't forget.
forget.
오케이?
오케이.
어?
반딧불들은 지금 다 뭐하고 계시지? 방송 보셨어요? 막방?
이제 오늘 소감 남겨주세요.
네. 오늘 방송 보신 소감을 남겨주시면은 맘에 든 댓글은 읽어드립니다.
이
뭐
<laughs> 갑자기
너는 보니, 본인도
추첨을 통해 선물 아니고?
먼데이 라디오 <laughs> 커피
보, 보고 있지도 않으면서.
저 언니도 같이 보고 있어요.
디스코.
어, 내 거 봐. 응.
음.
어, 팬싸 준비 중. 오, 저희가 또 이따가 팬사인회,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또 하죠.
아, 맞네, 맞네.
그쵸?
이따 만나요.
우리 오늘 완전 피알오래.
오,
프로.
피 알 오 프로.
오늘도 무대를 찢었지. 하하하.
음.
어, 오늘이 제일 레전드였다고 해주시네요.
진짜?
오.
오.
저 이거 여러분 <laughs> 그 처음처럼 처음 쇼케 때 입었던 것처럼 이렇게 끝을 <laughs>
맞아.
맞아요.
이렇게럼 요것으로 장식을 했어요.
이 의상으로.
이 의상으로.
음.
음.
오.
많이 많이 올라가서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.
진짜 오늘 굉장히 호평을 해주시네요.
그러게요.
그러니까요.
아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좀 이따가 영통 팬싸를 해요.
음.
그래가지고는 그때 또 뵈겠다, 여기에 계신 분.
음.
삼십.
이제 누가 음방퀸 한이에요. 우리 막방이어서.
어, 근데 우리가 계속 음방퀸 할 것 같지 않아요?
그러게.
어, 예.
<laughs> 우리가 계속 할 것 같은데, 우리가?
예, 할 것 같아요.
네.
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저희를 항상 뭐라는 거야? <laughs> 여러분들이 항상 떠나지 말라고요.
맞아. 야, 저희가 이렇게 횡설수설 하려고 켰어요.
저희가 새, 네, 저희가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이유는 새벽에 저희가 깨있는 이유도 알겠죠, 여러분.
몰라요.
새벽에 깨있는 이유를 모두 모두 알 거라 믿어요.
<laughs>
나 지금 온몸이 쑤셔요.
<laughs> 네.
네.
우리 엄티눈 씨 또 열일 하시느냐고 또.
아, 엄티는 조만간 발가락 또 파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치, 그치.
어제 Jungwoo의 명언 있었죠.
<laughs> 또 생긴 것 같아요.
선생님, 티눈 또 날 것 같아요.
아, 선생님,
<laughs>
좋겠어요.
티눈이 또 난 것 같아요.
다섯 분 다 라이브 너무 잘하시더군요.
오.
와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진짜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저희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죠, 여러분.
네.
네, 좋아요.
혹시 마지막으로 하실, 하실 말씀 있으신 분?
엄정우야.
네.
반딧불 우리 그동안 너무너무 재밌는 활동 일- 안방 일 열에서 지켜봐줘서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우리 팬싸는 반딧불이들 아직 두 시간도 안 남았군요. 좀 이따 우리 만나요.
좀 이따 만나요.
<laughs> 네, 여러분, 저희 그러면은 영통 팬싸에서 만나도록 하고요. 저희는 길지 않은 시간을, <laughs> 시간을, 어, 뭐야, 시간을, 뭐라 해야 되냐.
시간 내에 다시 돌아올 거니까요.
시간 내에 다시 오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밴디트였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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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고마웠어요. 정글 활동 같이 해줘서.